하루를 온전히 주와 동행하기 라는 주제로 오늘 함께 할 건데요.
동행하기.
우아하고 멋지게 사는 것이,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어떤 일에 몰두하고 집중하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에요. 눈만 뜨면 해야 되는 일, 그 일에 여러분 마음을 집중하십시오. 그리고 그 일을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감당하십시오.
이 순간만이 아, 나, 내가 조정할 수 있고 내가 뭘 할 수 있는 거지. 저녁도 아니야. 아침은 이미 지나가 버렸어요. 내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게 어, 없어요. 어, 저녁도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뭘 할지 몰라요. 그러니까 이 순간에 나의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.
오늘 하루가 우리는 그 안 중요하게 보내요. 아, 표현이 좀 이상한데 왜, 왜 안 중요하게 보내냐면 오늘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.
맞아요, 맞아요. 귀한 줄 몰라요.
음. 맞아요.
음.
아, 귀한 질문.
마치 들에 핀 아주 그냥 흐드러지게 핀 들풀들처럼 오늘이 너무 흔해 빠진 거예요.
아.